안녕하세요. 테라스 다육 인사드립니다. 요즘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 날씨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관리 잘하고 계시죠? 우리 다육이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씨인데 우리 구독자님께서 건강하셔야 우리 아이들하고 더 오랜 눈맞춤 가능하겠죠? 건강관리 꼭 신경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테라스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 까만 라인, 예, 짜장 라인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그래도 혹시 아직 준비 못한 우리 구독자님께 이번에 가격이 너무 좋아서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합니다. 이름은 블랙콘. 가격은 제가 지금 30,000원에 준비하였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12cm 정도 크기이고요. 이렇게 아주 뒤쪽 물, 예, 아주 자주빛으로 예쁘게 잘 물들어 있고요. 이 짜장 라인 보이시죠? 네, 지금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완벽하게 잘 자라고 있는 블랙콘입니다. 색상, 손톱, 이 아이는 아직 조금 덜 물이 들어있고요. 이 아이 정말 핏빛의 뒤에 너무 멋있게 매력을 뽐내고 있는 블랙콘입니다. 사이즈 12cm 정도 되고요. 얼굴은 크게 다 다른 아이는 없고요. 물이 조금 좀 많이 들었나 조금 들었나 그 차이. 네, 아주 사이즈 12cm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자리도 잘 잡은 블랙콘 제가 이번에 우리 구독자님께 30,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블랙콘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이름은 킹스웨이, 가격은 14,000원이고요. 이렇게 손톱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거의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 6cm 정도 크기이고요. 이렇게 약간 이 등 뒤쪽 이렇게 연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네요. 킹스웨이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지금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크기, 가격 추천드려 봅니다. 킹스웨이 14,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이름은 한엽 앙코르. 네, 이렇게 굉장히 잎장이 아주 넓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 이뻐지면 좀 더 소개하려고 했는데요. 요즘 제가 비보약을 먹이느라 색깔이 조금 빠졌습니다. 4월까지는 좀 더 예뻐질 수 있는 아이들인데, 네, 한엽 앙코르. 네, 아주 가운데 약간 젤리 같은 느낌 드시죠? 네, 이렇게 예쁘게 잘 자리 잡은 한엽 앙코르. 제가 사이즈 한번, 사이즈 8cm이고요. 아주 단단하게 너무 예쁘게 잘 큰 아이 한엽 앙코르. 제가 4만원에 소개했었던 아이죠. 이번 우리 구독자님께 35,000원에 찾아가겠습니다. 한엽 앙코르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봄 2월 말부터 노숙시킨 아이예요. 이름은 나이팅게일. 이렇게 비도 흠뻑 맞고 색감 아주 예쁘죠? 이렇게 라인 손톱 아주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물도 정말 예쁘게 잘 들어있는 나이팅게일입니다. 사이즈 12cm, 예, 12cm 정도 크기이고요. 제가 하나 들어서 네, 이렇게 예쁘죠? 색감, 층 아주 너무 잘 큰 아이입니다. 나이팅게일. 네, 사이즈도 아주 good입니다. 제가 우리 매장에서 소개해드린 가격 24,000원인데요. 이번에 우리 구독자님께 20,000원에 찾아가겠습니다. 사이즈 12cm 정도 되는 크기의 나이팅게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 정말 오늘은 좀 창 종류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름은 크림노즈. 네, 하나하나 이 아이 정말 네, 예쁘게 잘 자리 잡. 지금 잎장이 한번 사이즈 3.5cm, 3.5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너무 통통한 잎장을 자랑하는 아이. 진짜 하나하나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네, 크림노즈. 사이즈 8cm, 8cm 정도 크기이고요. 정말 잎장이 전부 이 넓기가 네, 다 이 크기의 아이들입니다. 크림노즈 가격도 아주 착하게 이번에 우리 구독자님 찾아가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크림노즈 35,000원에 우리 구독자님 찾아가겠습니다. 네, 정말 단단하니 너무 잘생기고 예쁜 크림노즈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처음 영상 제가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할 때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쁜 옷을 입었고요. 이름은 환엽 블랙킹, 예, 8,000원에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사이즈는 6cm 정도의 크기입니다. 네, 이렇게 자주빛으로 예쁘게 잘 자리 잡은 환엽 블랙킹입니다. 가격 8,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슈퍼클론 사라보니 전에 한번 소개해드리고요. 나머지 남은 수량 4개 제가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해드려 봅니다. 제가 20,000원에 판매하였었는데요. 4개 한정 판매로 제가 15,000원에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해드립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 하나, 둘, 정말 예쁩니다. 셋, 4개. 전에 20,000원에 판매하였었던 아이죠. 이번에 4개 한정 수량으로 사라보니 슈퍼클론 15,000원에 우리 구독자님 찾아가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도 정말 예쁘죠? 이름은 레드 에보니. 이 아이도 누부숙 시켜놨더니 정말 매력 있는 색감으로 아주 잘 자라준 레드 에보니입니다. 사이즈도 12cm 정도 크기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물 자주 잘 들은, 네, 손톱도 지금 망가진 거 하나도 없이 너무 완벽하죠? 네, 아주 퍼펙트한 아이입니다. 레드 에보니 가격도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이즈 12cm고요. 제가 레드 에보니 24,000원 했던 아이 나이팅게일과 같이 제가 20,000원에 소개하겠습니다. 레드 에보니입니다. 그리고 전에 완전 대박친 아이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이 아이도 3개 남아서 제가 이번에 20,000원에 소개했던 아이 15,000원에 사이즈 개수 3개, 예, 이번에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하겠습니다. 네, 자연군생으로 아주 예쁜 화이트 그린입니다. 15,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4cm, 예, 14cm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두수는 최소 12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2 이상 전부 되니까요. 화이트 그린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해 보시길 바랍니다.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마디바예요. 네, 사이즈는 크지 않는 7cm 크기. 제가 사이즈 한번 먼저, 예, 7cm 정도의 크기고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색감으로 이렇게 자리 잡은 마디바입니다. 사이즈, 네, 지금 우리 베란다에서 딱 키우기 좋은 그 사이즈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디바 10,000원에 판매했던 아이 이번에 8,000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디바 8,000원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연지곤지. 보통 전에 1두 외두를 제가 20,000원에 판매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전부 2두 이상입니다. 2두 이상 연지곤지 이렇게 물든 모습. 이 아이는 조금 물이 고파서 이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예쁘게 꼭지점에 이렇게 물드는 아이랍니다. 연지곤지 사이즈 2두 이상으로 제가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사이즈는 10cm 제가 소개해드린 가격 연지곤지 우리 구독자님께 20,000원에 찾아가겠습니다. 연지곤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끼는 아이 중에 예뻐한 아이 중에 하나, 홍시입니다. 정말 나날이 이뻐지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힘줄도 보이고 근육질 몸매도 자랑하고요. 네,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종자포트에 있고요. 사이즈는 아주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4cm 정도 크기이고요. 네, 이렇게 정말 너무 예뻐요. 받아보시면 실망하지 않을 아이 홍시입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님께 8,000원에 찾아가겠습니다. 홍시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몇 개 없는데 골드빛이 너무 예뻐서 소개해드립니다. 이름은 누누. 입장은 약간 백봉 같은 느낌인데요. 아주 사랑스러운 이렇게 여리여리한 핑크빛 아니면 이렇게 아직은 약간 골드빛으로 물들고 있는 누누입니다. 이 아이도 종자포트에 있고요. 사이즈는 4cm. 가격은 제가 6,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누누입니다.
오늘도 다육이 천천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 있으면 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테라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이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또 비 소식 있는데요. 아이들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테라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